지요?
왜 저래, 왜 저래.
와우.
어, 왔다. 바깥 양반 왔다. Hi, 바깥 양반. 이 뭐야, 아는 양반이야?
모르는 양반.
당연히 나 모르는 양반이라.
모르는 양반이라니 외향적인걸? 이 몸은 아는 양반이지.
<laughs>
링버드.
바깥 양반 뭐 하여온 거 없어?
네.
응? 왜 나갔다 온 거야?
Bit overeager, are we?
바깥 양반 왜 나갔다 온 거요? 언제든 시집만 오면은 손에 어? 진드기 물 한 방울 안 묻히겠다더니.
<laughs>
아이, 진드기 물만 안 묻히지.
아노님이 열매를 따오셨네.
어?
이.
입에 튀어. 밥하는 것도 나요. 집 짓는 것도 나요.
<laughs>
옷도 꿰매달라. 조약돌창 다시 해달라.
다시 제 창 만들어줘.
<laughs> 창 저기 장비함에 좀 남는데?
요즘 있기 무료하지 않으세요, 아가씨?
아?
늘 나가 돌아다니는 사람보다 당신 곁에 있는 저를 좀 봐달라고요.
불륜 문학 됐음 갑자기.
너만큼 잘해주는 사람이 어딨어?
에이씨벌.
너랑 나밖에 없어.
나 쫓아다니는 남자만 한 바가지여서.
사랑해, 사랑해.
야, 나만큼 잘해주는 사람이. 아, 나, 너무 그래요. 아,
나갔으면 거미 덩어리를 100개씩 들고 와야 될 거 아니야.
거미 덩어리를 100개씩.
<laughs>
이놈의 집구석에 밥도 없고 마인가.
아, 근데 하나 놔뒀는데 지가 쏠랑 먹을 것도 없다고 하는 거 아니오?
맞아.
<laughs>
어.
딱 두 개는 먹어야 되는데 하나밖에 없잖아.
저기 냉장고에서 한 바가지 있단소.
저기 영양 주세요.
내 바깥에 가가지고 버섯이나 먹어야겠어.
그라도 먹어야지. 안 먹으면 뒤지는데.
먹지 않으면 죽습니다.
뒤지든가.
뭐라고?
내가 뭐라 했어?
아니거든. 남편한테 지금 말을 뭐라고 하는 게야? 어?
남편이 남편 같아야 남편 취급을 해주지.
안 되겠어. 고마의식 같은 거 해야 될 것 같아. 지금 아노님한테 뭐가 들어갔어, 지금 이거.
하나같이 남편한테 땀 때문에 많이 듣고 한 마디도 안 질락해.
아, 누가 이렇게 만들었는데.
아! 으아!
한 마디도 안 질락하네 이 옆편네.
말이 말 같아요. 얘기를 하지. 아이고, 새끼 답답해 나갈란다.
<laughs>
<laughs>
메소드 연기.
녹화가 됐어요.
집 나가면 잘 때는 있고.
다행이죠? 네.
메소드 연기 미쳤다.
내가 없는데. 내가 어디 가는지 딱 봐라.
집 나가서 개고생이다.
좀 이따 장모님한테 전화.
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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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모님은 남편을 뭐라 하지?
사위, 서방.
서방? 나 사위 사위.
무슨 서방 이러지?
사위? 아.
흑서방. 어, 이거 뭐야?
어, 아, 난데.
되게 잘 만들었다. 응.
자네 혹시 우리 딸한테 뭐라 그랬는가?
몽서방.
<laughs>
아, 아니 아니.
애가 집에 와서 나갈 생각을 안 해.
에.
<laughs>
엄마 이거 맛있다.
<laughs> 엄마 이거 맛있다.
<laughs>
아, 어떻게 만들었지?
무슨 일 있었냐고 물어봐도 대답을 안 하시는데. 네, 다녀오세요.
아, 아니 별일 없었습니다.
나물 처먹고 있어.
그냥 집에 가고 싶었나 봐요. 예.
<laughs>
A fine piece of
그렇구나.
아, 나 그 끊고 일로 와서 비빔밥이나 먹으라.
handiwork, Mr. Small.
<laughs>
<laughs> 개웃기다. 어, 드디어 죽었다.
됐다.
이 수박이라는 단어를 얘한테 쓰는 게 너무 불경한 느낌이야. 너무 불미스러워.
어,
아니, 왜 머리가 없는데도 이렇게 난리를. <laughs> 머리가 없잖아.
어.
머리가 없잖아. 의미를 몰라?
Tastes better when you hunt it yourself.
<laughs> 집에 가지 않을래?
저기 나비 껴 있는데 나비 잡을 사람.
아니, 활도 없는데 어떻게 잡아요, 쟤를.
제 땅에 내려와요.
그럼 쏴봐요.
아, 제가 한번 쏴보겠습니다.
음.
온다.
아! 기마박 족같은 제 말을 듣는 게 아니었는데, 아, 진짜. 족같은 새끼, 진짜. 개 같은 새끼. 드럽게 호전적이기만 하고, 진짜. <laughs>
가자!
뭐가, 가자.
싸우자. 잡았다.
잡긴 했네. 응.
그래, 할 수 있다니까.
뭐가, 너 방금 죽은 거 기억 안 나?
나 언제 죽었는데?
집에 가자, 제발. <laughs> 집에 가자고, 미친놈아. 그만 싸워.
어때? 더 싸울 생각 없어?
아, 없어. <laughs>
이러면 곤란해.
아, 뭐야, 씨. <laughs> 아니, 휘파람 불었는데 개미가 두 마리라서 깜짝 놀랐다.
부르셨어요? 부르셨어요?
아, 예. <laughs> 부르긴 했는데 님이 올 줄은 몰랐어.
들으셨어요?
깜짝 놀랐네.
부르셨어요?
아싸. 원불원.
<laughs>
걸 만들 수 있게 됐다. 그러면 민트가 필요한가 봐.
아,
아,
아, 가까워?
말코보.
여기 어디지? 모기 쪽이랑 차라리 더 가까운
나 한번
어라?
것 같아.
가볼게.
되나, 이게?
나 가볼게.
거기만 위험하냐? 나도 위험하다. 하여간 전갈은 건드리는 거 아닌가?
거기 뭐 있길래?
<laughs>
정갈은 암흑님이 있을 때 건드려야겠다.
아니, 얘네 일가족이 다 나와.
나 가고 있어요.
뭐라고? 형님이 어디 맞았어?
10초 남았는데 되나요?
전 14초 남았는데 되나요?
10초, 14초는 살려볼 만하다.
<laughs> 1000은? <laughs> 5천은요? 4천은요?
9, 8,
3천은요? 2천은요? 1천은요?
6,
오!
5, 5, 5.
저 다시 30초 됐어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
대박.
저 다시 30초 됐어요. 정말 감사해요.
말코보, 힘써라. 야, 말코보. 난 비열하게 활을 쏘겠다.
빨간 초코보를 타고 다니네?
구해주겠나.
우리 개미 사이에 적개미가 섞여 있었음. 아, 나 우리 팀인 줄 알았어.
뭐야?
<laughs>
이쪽은 개미 배틀이고.
개미가 일기토 뜨고 있는데요? 니니니니니니니니니니.
어, 와, 뭐야, 뭐야, 이거. 아,
아니, 나, 아니, 우리 애인 줄 알았지. <laughs> 우리 애인 줄 알고, 타려고 했는데 안 타졌어.
끔찍하다.
<laughs>
<laughs>
정갈 더 없어?
안 타졌어. 없네.
어.
이게 나도 식민지의 일원이다가 아니고 개미 콜로니의 일원이다라는 뜻 아닐까?
야, 글로 가지마, 글로 가지마, 글로 가지마. 어.
아, 이거 뭐야? 알 저장고.
어묵이가 산란할 거래.
아,
뭐가 아야. <laughs> 뭐가 아냐고.
햄스터도 알을 낳는구나.
에리도 도토리 갑옷 만들어줘?
응? 나 에리도라 그래서 에리도 산란할 거야 라고 말하는 줄 알고 긴장했어.
에리도 산란할 거야? <laughs>
아니요?
아쉽다.
뭐, 어? 응?
같이 하면 좋을 텐데.
그러고 보니까 월간 그 새끼가 아직 안 오긴 했어.
뭐를?
이번 달 건너뛸 모양이야.
근데 무당거미 알인데 왜 늑대거미가 지키고 있었을까?
그런 관계야?
둘이 물소 사이야? 무당거미 씨, 당신의 알을 제가 지켜드리죠.
정말 믿음직스러워요, 늑대거미 씨.
<laughs>
거미, 극강의 몸빵, 공격력.
전 평생 늑대거미 씨랑 같이 살래요.
다음 위치로 가보자.
그래요.
바로 저기입니다. 바로 저쪽.
부르셨어요?
아니, 아, 너 자꾸 내 휘파람 불 때 맞춰서 오지 말라고, 진짜.
<laughs>
<laughs> 기 타야지 하고 있는데 이미 탄 사람 있어. 아, 정작 내 버기는 밑에서 오고 있어. 깜짝 놀랐네.